네, 우리 오늘 함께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요한일서 성경은 어, 요한 사도가 <clears throat> 어, 교회에 보내는 편지이죠. 어, 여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거짓 가르침이 팽배해지고 있을 그때에 어, 그 가르침에 대하여 반박하기 위하여 편지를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어떠한 거짓 가르침에 대하여 어, 팽배해지고 있냐, 어떤 가르침이 퍼져나가고 있냐 하면은 바로 예수님에 대하여 잘못 설명하고 잘못 가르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인간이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학적인 정의가 온전히 내려지기 전 초대교회에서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에 대하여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에 대하여서 왈가왈부 말들이 참 많았다라는 거죠. 그것이 교회 안에서도 있었다라는 건데요. 어, 그럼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 참 하나님이냐? 참 인간이냐? 그런데 여기에서 어, 이 교회에서 이 요한 사도의 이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문제는 어떠한 문제였냐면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시잖아. 그렇다면 죄가 없으시잖아. 자, 그렇다면 인간이 죄가 없을 수가 있나? 아니잖아. 그러면은 예수님은 인간이 아니었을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성에 대하여서 부정하는 결론에 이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이 아니셨어. 영으로만 이 땅 가운데 오셨어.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수 있는 거지 라는 그런 교회에서의 가르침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이것은 그 당시에 어, 헬라 철학과도 무관하지 않는데요. 어, 육신의 것은 사라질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영적인 것. 영원한 것은 영뿐이야. 육신은 없어질 거니까. 근데 우리도 비슷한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 우리의 육신은 언젠간 썩어질 것이야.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은 조금 꼬여버렸어요. 어느 지점에서 꼬이냐면은 내 육신의 죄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 육신의 문제가 아니라 영의 문제이기 때문에 육신으로는 마음껏 죄를 짓고 살아가는 거예요. 마음껏 번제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음란한 일도 해요. 이웃에 대하여서 돌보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속으로는 아, 나는 영을 믿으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나는 깨끗해진 거야.
이렇게 잘못 오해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이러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되고 있다고 우리 요한 일서는, 어, 요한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것은 쓸모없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육신의 일은 무시하고 영적인 것만 사모하기 시작했고, 서로 돌보고 사랑하고 자신의 것을 나누는 초대교회의 중요한 구제사역은 무시된 채 어떻게 보면 육신으로 짓는 범죄에 너무나도 편하게 어, 죄책감 없이 범죄를 저지르는 그러한 일들이 이 교회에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 그렇지 않음을 정확하게 반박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육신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육신은 불필요하고 쓸모없고 우리의 영과는 아무 상관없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과 함께하는 매우 중요한 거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 읽지는 않았지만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어, 제가 새 한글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을 이것으로 알아낼 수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온갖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의 영입니다. 그 영이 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전에 들었는데 이제 그것이 벌써 세상에 와 있습니다. 라고 요한 사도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인정하는 영은 다 누구에게서 났다? 하나님에게서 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육신으로 오셨다라는 것이 이 사도 요한의 중요한 강조점이자 초대교회에 일그러지고 있는 교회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상을 바로 잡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셨다는 것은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육신을 가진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와 마찬가지로 연약하셨어요. 우리와 마찬가지로 두려움을 느끼셨어요. 우리와 마찬가지로 배고픔과 갈증을 느끼셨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인간으로서 그 죄에 넘어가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뭘가 무엇이 되어주신 거죠? 우리에게 모범이 되어주신 거죠. 우리는 인간으로서 모두 다 죄인입니다. 모두 다 죄를 지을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직접 보여주시는 거예요. 인간이 죄의 노예로 살아간다고? 그렇지 않아.
나를 통하여서, 나를 보면 나를, 나로 인하여서 인간은 더 이상 죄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예수 그리스도는 명백하게 선포하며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오셔서 무슨 사역을 하셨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죠. 직접 떡을 떼고 포도주를 나누시면서, 또 십자가 사건 이후에 도망갔던 그 제자들에게 직접 찾아가서 물고기와 떡을 떼어주시면서, 도마에게는 직접 나타나서 자신의 육신의 창자국과 못자국에 직접 손을 넣어보라고 말씀하시면서 직접 찾아와 함께 하시고, 우리 이제 교회에서 하고 있는 오감 성경처럼 눈으로 보게 하시고 귀로 듣게 하시고 예수님의 향기를 맡게 하시고 직접 만져보게 하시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음을 예수님은 직접 함께 하시면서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것, 무엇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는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를 부정하는 사람들이요, 영혼만을 중시하는 사람들이 육신의 것을 무시하고 육신의 것을 가벼이 여기는 그 사람들이 교회 안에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있었냐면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육신에 죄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부류는요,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지만 정작 삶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율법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이들이 있다라는 거죠. 일 장 팔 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한테는 죄가 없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는 겁니다. 진리가 우리 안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죄가 없어. 우리는 죄에서 완전히 놓여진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아무리 더 죄를 지어도 나는 그것과 상관이 없는 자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듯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을 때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약한 자임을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죄인이며 빛이 비쳤을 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부정하는 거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가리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삶을 조명하고 자신의 삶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조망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으로서 거듭나야 됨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해주고 계시고 가르쳐주고 계시고 비춰주고 계시는데 그것을 거부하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다라는 거죠. 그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우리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내가 하나님을 안다 하고 말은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이 사람 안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없다라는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 거죠. 두 번째 사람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은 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열심히 다녀요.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는 듯해요. 그러나 정작 삶의 영역에서는요, 전혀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그의 삶을 통하여서 전혀 드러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은요, 우리는 구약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안다라고 고백하는 거겠죠. 구약의 하나님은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 구약의 하나님이 신약으로 오면서 갑자기 어 내가 잘못했던 것 같아, 회개할게, 아 나는 더 이상 심판하지 않아, 난 더 이상 죄를 미워하지 않아, 이런 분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명백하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왜 그렇게 행동하셨는지, 그것이 무엇으로부터 기인하는지, 사랑으로부터 기인하고 있었음을 우리는 더 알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의 하나님을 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구약과 신약의 모든 하나님, 한 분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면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도 우리가 명백하게 안다라는 거죠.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말씀이 삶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진리가 우리 안에 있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계명, 이게 율법주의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명백하게. 하나님의 계명 결국 또 뭐, 무엇이겠어요? 사랑하는 것.
결국 그 사랑으로 귀결되는 그 계명을 우리 안에 지키지 않으면, 우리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그 계명에 대한 고민과 어떻게 실천할지에 대한 다짐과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이 있지 않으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다, 진리가 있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사 장 칠 절에서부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 안에 머무는 사람은 스스로 죄인인 것을 깨닫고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사람이 되는데 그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냐? 바로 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새 한글 성경으로 계속 읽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 사도는 명백하게 선포를 하는 거죠. 너네 죄가 없다고 말하는 이들이요, 너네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는 이들이요, 아니다. 우리는 분명히 해야 될 것이 있다. 우리가 분명히 이루어야 될 것이 있다. 우리 교회 안에 우리가 분명히 나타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사랑이다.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우리가 서로 사랑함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가 뚜렷이 알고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가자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죠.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사랑할 수 있고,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사랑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가장 큰 지표가 되는 것은요, 내 안에, 우리 안에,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사랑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사랑이 있느냐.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느냐. 우리 교회의 방향성이, 우리 가정의 방향성이, 나의 삶의 방향성이 사랑을 향해 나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죠. 어, 바울 사도의 가르침에도 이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여러 언어와 천사의 언어로 말한다 하더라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울리는 징이나 땡땡거리는 꽹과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내가 예언의 능력을 갖고 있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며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에게 있는 것을 서서히 다 나누어 주고 또 자랑하려고 나의 몸마저 내준다 하더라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나에게는 아무런 이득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은사, 가장 큰 은사, 우리가 가장 지향해야 되고 바래야 되는 그 은사가 바로 무엇이냐? 사랑이다라고 바울 사도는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요, 곧 사랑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일전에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제 사역 컨퍼런스 같은 걸 한번 나간 적이 있었어요. 거기 이제 저희 동기 이제 전도사들도 같이 몇 명 갔는데 좀 다들 조금은 방황하고 있던, 내가 과연 이 길을 가야 되는 게 맞냐 고민하고 있던 그런 친구들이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뭐 이런 좀 사역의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상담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 상담하시는 분이 오셔서 우리 이게 목회자들을 한 번씩 상담해 주시는 거예요, 무료로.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상담을 하면은 그 상대방의 연약한 점도 다 알게 되잖아요. 근데 그 상담하시는 분의 말이 너무 거칠었던 거예요. 아니, 너네 목회한다라는 사람들이 이런 것 때문에 쩔쩔매고 있으면, 이런 연약한 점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어? 그래서 그 사람들의 트라우마를 막 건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정에 있었던 아버지와의 아픔을 막 건드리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제 친구들이 상처를 너무 받아버린 거예요. 뭔가 갈팡질팡하고 있던 그, <laughs> 아이, 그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거기서 뭔가 쐐기가 이렇게 딱 박힌 것처럼, 그래서 한 친구는 거기서 완전 엇나가 버리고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상담 능력은 엄청 출중 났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연약한 점을 너무나 잘 파악했겠죠. 그런데 그것에 사랑 없이 무언가 그냥 정죄하고 가르치려 하고 아파, 아픔을 주게 하는 것, 그것이 결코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없음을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그런 말은 안 하시는 게 <laughs> 내가 누군가 내 생각해보고 하는 말인데, 마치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 위하는 척, 좋은 말을 해주는 척 하면서 그 사람의 아픔을 건드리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아니라 내 만족감, 뭔가 나의 어, 이러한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건넬 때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분명한 우리의 사역의 동기, 우리가 교회에서 누군가와 함께 교제를 나누고 친분을 쌓고 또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일을 하고 우리 가정 가운데서 나아가는 모든 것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의 동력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 일서에서 말하는 이 사랑은요, 그냥 흩어질 말뿐만 공허하고 무의미한 그러한 사랑이 아니었어요. 실체적이고 유형적이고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세상 가운데 사회 가운데 뻗어가는 사랑이었던 거예요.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그의 삶을 통하여서 직접 보여주셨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고 요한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는 우리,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좀 한 가지 현실적인 문제를 맞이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냐라는 거예요. 사랑 중요한 거 알죠? 사랑이 제일이라는 거 알아요. 교회에서 우리가 함께 뭐 이런 공동체를 생활을 하고 또 가정에서도 함께 생활하고 부대끼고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사실은 사랑하는 일보다 짜증나는 일들이 더 많아져요. 나는 좋은 마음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좋게 돌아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라는 건 너무나 잘 알지만, 그런데 우리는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사랑할 수 있냐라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이룰 수 있냐라는 거예요. 사실 요한 사도가 제시하고 있는 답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이룰 수 있는 일은, 그 정말 중요한 사랑을 이룰 수 있는 일은 단 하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거하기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일 가운데 우리가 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은 항상 하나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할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구 절 말씀, 십 절 말씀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곧 하나님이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세상으로 보내셔서 우리가 그 아들을 통해서 살게 해 주셨습니다. 사랑은 이 사실에 있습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어 우리 죄를 없애주는 희생 제물로 삼으셨다는 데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마치 우리가 뭔가 사랑을 하기 위해서 막 뭔가 우리를 불태우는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이 사랑의 기원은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충만히 거할 때 비로소 우리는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서는요, 예수 그리스도한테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배우면은 그 가르침 속에 너무나도 놀라운 우리를 향한 사랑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굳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었을 텐데 그냥 말로만 뭐 죄 해결했어 이렇게 말해주셨어도 됐을 텐데 예수님은요 그렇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직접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하나님은 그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으로 희생 제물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을 확정하셨다라는 거죠. 여기에는 우리의 사랑이 먼저 되지 않았습니다. 먼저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해졌고 가르쳐졌고 우리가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주님의 그 사랑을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우리 안에 충만히 품어야 되는 거겠죠. 더 이상 내가 죄인이 아니고, 더 이상 내가 죄의 노예가 아니고, 더 이상 내가 악을 이루어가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내 안에 먼저 주님의 사랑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충만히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로부터 세상 가운데로, 우리로부터 교회 가운데로 사랑을 흘려보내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역시 서로 사랑해야 마땅합니다. 아무도 여태껏 하나님을 뵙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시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전히 이루어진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냐면 우리가 사랑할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시다라는 거죠. 교회가 언제 하나님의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고 우리가 몸된 교회임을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 안에 이 사랑을 품을 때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사랑하셨음을 우리가 증거하며 나타낼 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머물러 계심을 우리는 그때 비로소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시작하는 그 일에서 시작점을 다시 한번 되돌아가 보면 저 역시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아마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전해준 그 한 사람이 있었으리라 분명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한 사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있죠. 교회에서 목사님, 사모님이 그러했고요. 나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이 그러했고요. 또 저의 삶의 큰 변곡점이 되어주셨던 그 한 분의 집사님이 저에게 감히 상상할 수도 없었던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몸소 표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놀라운 사랑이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증거될 수 있음을 분명히 믿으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나는요, 주님의 사랑의 전달자가 되는 거예요. 증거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를 통하여서요, 교회에 아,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계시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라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요한 사도의 가르침처럼 서로 사랑하는 일에 힘쓰는 겁니다. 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사랑합니다. 그분 자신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요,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그 힘은 바로 하나님이 사랑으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그 사랑이라는 놀라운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며 성령의 은사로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사랑하며 살 수 있게 하셨기 때문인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게 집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달으며 그 사랑으로 나의 이웃을 사랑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이웃이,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이, 우리의 교회 공동체들이, 나의 직장의 동료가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다시 한번 말씀의 초반으로 돌아가 보면 육신과 영은 떼어 놓을 수 없는 것처럼 신앙과 삶은 떨어질 수 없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고백하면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역시도 사랑의 형상이 뚜렷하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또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 안에 거하며 우리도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 일 가운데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는 그 놀라운 선포는요, 하나님이 태초부터 사랑으로 존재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안에 그 사랑의 놀라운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두 가지 계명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계명입니다. 이 계명은 또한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증거하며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더욱더 순종하고 철저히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삶의 방향성에 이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매일매일 뚜렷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그 주님의 사랑이 더욱더 뚜렷이 증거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것은요, 먼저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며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사랑의 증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